연구회 이사장님, 그 여성과학기술인들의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육아하고 교육에 대한 불편이 없도록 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연건별로 아마 직장 어린이집 같은 것이 다 있을 겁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없는 데도 있겠죠.
네, 규모가 작은 데는 없습니다.
그래서 규모가 작은 데 근무하는 그 여성 과학기술인들은 어떻게 그 육아나 보육에 지원을 받나요?
별도의 지원비를 추가로 지원하는 기관도 있고요. 또 주변에 네,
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런 기관들이 다닐 수 있는 별도의 시설을 한다거나 그럴 필요성이 이사회 차원에서 없을까요?
한번 검토하겠습니다. 여태까지는 생각 못 했는데요.
그래서 지금 한번 자료를 전부 내라고 그랬으니까 여성과학기술인들이 근무하는 과정에서 보육 문제가 가장 큰 문제거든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
그렇게 하고 많은 분들께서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저학년 때도 상당한 케어가 필요합니다.
네, 네,
요즘 같은 경우에. 그런 경우에 학교에 갔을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방학 중에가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그래요. 실질적으로 아이들은 집에 있는데 부모는 출근해야 되고 또 학교는 방학 중이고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어떤 지원 대책을 한번 검토해 보시나 고민해 보신 적은 있습니까?
네, 네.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.
고민만 하지 마시고 이 방학 중에라도 뭐 대전시 교육청하고 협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자체적으로 해갖고서 어떻게 방학 중에라도 좀 어디서 케어해 주는 데가 있다면은 여성과학기술이 좀 더 자기 연구에 좀 전념할 수 있을 것이 아닌가.
예, 네네, 네네, 네,
그래서 세밀한 분야까지도 좀 챙겨줄 필요가 있지 않냐.
네, 알겠습니다.
이런 취지거든요.
저도 네,
그래서 한번 저도 자료가 오는 대로 한번 검토를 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여성과학기술인들의 참여를 적극 유도하는 현 상황에서 그들이 보육 육아와 교육의 어떤 부담에서부터 좀 벗어나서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방안 함께 고민해 주시고 고민의 방향이라도 확감 전까지 한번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필요하다면은 그 정책 연구로 좀 더 집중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 과기부 차원에서도 한번 고민을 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